뭐냐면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고 나열하는 거지.
네.
그래서 n개 중에 r개를 뽑는다 그러면은 r 자리 수를 만드는 거야. n개 중에 일 번부터 n번까지 있어. 올 수 있는 번호는 n가지. 여기 n 마이너스 일 쭉 해서 r 마이너스 일까지니까 r 플러스 일 되겠지 이렇게.
엔 일.
그럼 이걸 어떻게 계산하느냐? n 마이너스 r factorial을 분자분모에 곱해.
음.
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? n factorial로 묶어지겠지.
네.
합쳐지겠지. 이렇게 되는 거야.
아.
그러면 삼 피는 어떻게 돼? 삼부터 두 번 곱해서 육이 되는 거지. 삼 피 삼은 어떻게 돼? 삼 factorial 영 factorial 되지. 이게 성립하려면 이게 일이 될 수밖에 없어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.
네.
영 팩도 일이고 일 팩도 일인 거야. 수학에서는 그런 게 없는데 여기만 있는 거야. 알겠습니까?
네.
n에 엔 마이너스 일이 삼십이란 말이야.
네.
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삼십이 영이란 말이야.
네.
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지.
아하.
그러니까 n은 마이너스가 안 돼. 육이 돼. 이건 n은 이보다 반드시 커야 되는 거야. 왼쪽이 오른쪽보다.
네.
이엔, 이엔 마 일, 사십사에 이렇게 나와 나와.
나와요.
사니까 여기 하나 지우고 십일로 바꾸고 치우고 치우니까 beautiful 식스가 되겠지.
음.
육 factorial은 백이십이야, 칠백이십이야. 칠백이십 암기하고 있지.
칠백이
육십이니까 오부터 사, 삼까지 이게 세 개 곱해야지. 그러니까 r은 삼이 되는 거지. 그 다음 n factorial n 마 r factorial equal 얘니까 위에 거 factorial 위에 거 빼기 밑에 거 factorial 지워지고 지워지고 너는 너다.
일. R. 아하.
That's right. N factorial n 마 r factorial n 마 일 factorial n 마 r 마 일 factorial 플러스, 오케이?
네.
n 마이너스 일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
R.
n 마이너스 r을 곱해.
네.
분모가 n 마이너스 r로 통분되겠지.
네.
n 마이너스 factorial로 인수분해 돼야 돼.
돼요.
r이 지워져 안 지워져?
지워져요.
답이 된다는 말이야.